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일오삼 성경통독 제칠십칠 일째 되는 날입니다. 오늘은 열왕기상 이십이 장과 역대하 십팔 장에서 이십삼 장까지 그리고 오바댜서 일 장을 읽게 되는 일정입니다. 오늘도 통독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귀한 약속의 말씀을 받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어, 여, 열왕기상 이십이 장에는 사십일 절부터 사십사 절, 이것이 요, 요 부분의 내용이 일 절 앞으로 올라온다면은 오히려 더욱 이해하기가 쉬울 것 같은데요. 이스라엘 왕 아합 그리고 유다 왕 여호사밧이 매우 가깝게 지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합 왕은 길르앗 라못 땅을 되찾고 싶어서 전쟁을 하려고 하는데 여호사밧과 동맹하기를 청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묻기 원하는 여호사밧에게 아합은 육 절 말씀에 보면은 사백 명쯤 되는 사람을 모으고 물어봅니다. 우리가 전쟁에, 이 전쟁에 나가리야. 사백 명쯤 되는 사람들은 말합니다. 주께서 그 성을 왕께 넘길 것입니다. 라고 말입니다. 그런데 여호사밧은 아무래도 다시 한번 묻기를 청하는데요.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있습니까? 선지자라고 해서 데리고 왔는데 여호사밧은 어, 직접적으로 이런 표현을 하죠. 여호와의 선지자가 있습니까? 라는 것이죠. 아합의 선지자들은 또다시 철로, 쇠로 뿔을 만들어서 권세를 얻으리라는 예언까지 하면서 왕을 기쁘게 합니다. 그러나 아합에게는 이 예언이 마음에 들지 않는 선지자 한 명이 있기는 하죠. 바로 미가야입니다. 이런 아합 왕에게 미가야도 처음에는 귀에 솔깃한 달콤한 승리의 예언을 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평소에 미가야가 하는 말투가 아닌 거죠. 그래서 결국은 여호와의 말씀을 솔직하게 알려달라는 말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십칠 절 말씀인데요. 바로 미가야는 이스라엘이 목자 없는 양같이 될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수백 명의 선지자가 그 선지자의 이름을 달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물을 만한 선지자, 바로 그 사람은 미가야 뿐이었습니다. 왕, 왕의 귀를 즐겁게 하지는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굳건하게 증거하는 선지자. 이 시대에 각자의 삶의 왕이 되어서 듣기를 원하는 말을 찾는 이 아합 왕과 같은 실수는 우리에게 없습니까? 우리는 이렇게 물어야 할 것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가 없습니까? 그리고 그 어떤 회유에도 끝까지 여호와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의 말이 마치 목자 없는 양같이 되리라는 뼈아픈 말일지라도 받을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한 시대입니다. 우리는 역대하 십팔 장으로 넘어가서 이십삼 장까지 긴 본문을 읽게 되는데요. 바로 역대하 십팔 장의 내용도 이렇습니다. 여호사밧의 동맹 정책 때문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주변의 정세가 어수선합니다. 그러니 형제인 북이스라엘과 힘을 모으는 듯합니다. 북이스라엘의 왕 아합 이야기가 잠시 삽입이 되는데요. 그러나 그런 인정에 끌리기보다는 믿음을 보아야 할 텐데 말이죠. 아브라함의 혈통적 형제라 할지라도 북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떠나 우상으로 채워진 나라가 되었습니다. 이 한국 땅에 선교사의 순교의 피를, 어, 피를 뿌리로 하여서 복음의 전성기를 이루었던 대한민국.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이 시대의 물질의 풍요로움이 우상이 되어서 하나님의 진정한 말씀에 귀를 닫고 있는 즈음에 우리는 하나님의 진실한 말씀에 대한 간절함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아합 왕의 행위를 보면은 우리는 알 수가 있는데요. 먼저 첫째는 전쟁을 쉽게 여깁니다. 싸움꾼이 있습니다. 이 절부터 삼 절을 보면 길르앗 라못을 칩시다. 어떤 위기가 감지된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불쑥 길르앗 라못을 치자고 하는 것입니다.
또 두 번째, 이 아합의 행위 가운데에서는 듣고 싶은 말만 듣습니다. 칠 절 말씀에 보면 선지자 미가야의 말을 듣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나에 대하여 내가 듣기에 좋은 것만 말하지 않고 나쁜 일로만 예언을 합니다. 불편한 일로만 예언을 합니다. 나는 그래서 그를 미워합니다. 라는 것이죠. 그런데 왕의 곁에 있던 이 사백 명은 그렇게 하지 않아요. 분명히 이 사백 대 일에 비교도 되지 않는 이러한 영적 싸움. 여러분은 어떤 선지자를 기다리십니까? 우리는 날마다 이 말씀 통독을 통해서 하나의 문학 작품을 읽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시간들입니다. 이러한 역사적 사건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겸손하게 마음에 받을 수 있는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우기면서 나아간 싸움, 길르앗 라못, 결과는 어떻게 됩니까? 아합이 거기에서 죽습니다. 사백 대 일이라 외로워하지 마시고 고독하다 두려워하지 마시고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는 그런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역대하 십구 장입니다. 선견자 예후를 통해서 아합과의 동맹에 대한 책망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여호사밧은 뉘우치죠. 유다왕 여호, 여호야킴은 책망하는 예레미야를 어떻게 합니까? 옥에 가두어 버리죠. 대조되는 행동입니다. 교만은 권고와 책망을 거부할 뿐만 아니라 도리어 귀를 닫고 해치려 합니다. 여기에서 혹시 시간이 되면 잠언 구 장 칠 절에서 구 절을 꼭 찾아 읽으시기를 바랍니다. 여호사밧은 남유다의 백성들을 하나님께, 하나님에게로 돌아오게 하는 일에 힘을 씁니다. 먼저는 전국의 재판관들을 세워서 공의로운 재판을 하게 하되 사람을 위하여 하지 말고 여호와를 위하여 하라 라고 말합니다. 우리 이레교회에서 많이 나오는 문장이죠. 사람 앞에 서지 말고 여호와 앞에 섭시다.
예루, 두 번째는 예루살렘에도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과 족장들 중에 사람을 세워서 재판을 하게 하는데요. 그때에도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할 것을 당부하죠. 사람의 일을 재판하는 일에 사람의 상황이 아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을 근본으로 삼게 합니다. 세 번째는 이 모든 일을 대제사장 아마랴가 관리하고 왕에 관련된 것은 스바댜가 관리하고 그리고 관리자로 레위 사람들을 세웁니다. 세움받은 사람들은 이러한 책임이 있습니다. 이 모든 일의 목적이 무엇일까요? 왜 이렇게 해야만 할까요? 하나님의 말씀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백성으로 하여금 여호와께서 하실 선한, 선한 자들을 만들기 위한 일이라. 그러니 예루살렘에 속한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과연 선한 자인가 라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레교회에, 믿음의 공동체인 이레교회에 속했다 하는 것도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그러나 속한 것으로 만족하지 않고 그 가운데 선한 자로 세움받을 수 있는 일오삼 통독의 모든 동역자들이, 동역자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역대하 이십 장입니다. 여호사밧의 통치 기간은 시대 정세가 매우 불안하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름 아니라 모압과 암몬과 마온 사람까지 연합해서 여호사밧을 치러 왔습니다. 엎친 데 겹친 격으로 아람 나라까지 침공을 합니다. 그야말로 사면초가, 진퇴양난입니다. 이럴 때 여호사밧은 온 백성과 함께 금식하며 간구합니다. 솔로몬은 성전 헌당 때에 올렸던 그 기도를 근거로 하죠. 전쟁이 일어나기는 합니다. 그러나 상대할 수 없는 엄청난 적군들이어서 무엇이라도 대비해야 하는데 여호사밧은 기도하며 이렇게 외칩니다. 십이 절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이 시대에 우리가 얼마나 많이 찬양의 가사로 쓰며 우리가 얼마나 많이 구호로 외칩니다. 외칩니까? 오직 여호와만 바라볼지어다. 그런데 이 믿음보다 더 그 마음을 뜨겁게 하는 것이 있는데요. 십삼 절 말씀 보면 유다의 모든 사람들이 아내와 자녀와 어린아이들과 더불어서 여호와 앞에 섰더라 하는 말씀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여기에 아내라고 하는 것은 굉장한 일이 역사인데요. 왜냐하면 보통 이런 엄청난 일에 여인들의 자리가 없거든요. 그런데 여인들도 자녀들도 심지어는 사람의 숫자에 넣지 않는 어린아이들까지 함께 여호와 앞에 섰다는 것입니다. 부디 이러한 조목조목 한마디 한마디가 우리를 스쳐 지나가지 않기를 바랍니다. 마음에 새길 수 있는 축복이 있기를 기도합니다. 이들이 경험하게 될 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전쟁은 하나님께 속하였다는 것입니다. 연합군에 둘러싸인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그러한 전쟁이 되게 해야 할 것입니다. 이 믿음의 백성들의 멋있는 화답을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전쟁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외칩니다. 십구 절입니다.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찬송하되 큰 소리로 확신 가운데 전심을 다하여 찬송하는 것이죠. 전쟁과 찬송 사이에 무엇이 있을까요? 전혀 어울리지 않는 이 전쟁과 찬송 사이에 한 마음으로 드린 기도가 있었습니다. 기도. 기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을 안다고 말할 수 없으며 하나님의 능력을 얻었다고 말할 수 없는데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성도의 힘은 기도의 힘입니다. 역대하 이십일 장입니다. 이십일 장부터 이십삼 장까지는 여호람, 아하시야, 요아스 왕들의 이야기가 이어집니다. 본문은 남유다의 여호사밧의 뒤를 이어서 여호람이 왕이 되는데요. 이해하기 어려운 행실로 시작하게 됩니다.
르호보암이나 여호사밧이나 유다의 중요한 요새들을 세우고 아들들을, 아들들에게 그 요새들을 나누어 줍니다. 그런데 여호람은 그들 형제들을 견제하고 아예 견제할 뿐만이 아니라 형제들을 제거합니다. 죽였다는 말이에요. 그의 아내 아달랴가 있습니다. 북이스라엘의 아합 왕과 이세벨 사이에서 태어난 딸이죠. 정략적 결혼으로 남유다의 왕비가 되었는데요. 바로 여호사밧이 남북 동맹을 위해서 했던 그러한 결혼이었죠. 그런데 그 아들 여로보암, 바로 아달랴를 아내로 맞이하게 된 그 결혼 이야기입니다. 신앙이 무너지면 짝퉁이 진품으로 보입니다. 여호람의 형제들을 견제, 여호람의 형제들은 견제할 대상이 아니라 협력하여 나라를 지켜야 되는 그러한 사람들이었죠. 한 여인의 입김이 왕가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네, 역대하 이십이 장입니다. 믿음이 무너지면 사람을 의지하게 됩니다. 여호람의 뒤를 이어서 아하시야가 왕이 되네요. 아하시야는 일 년을 다스리는데요. 아달랴는 왕의 아내가 아니라 왕의 어머니가 됩니다. 삼 절 말씀 보면 아하시야의 악행의 뿌리를 그의 어머니 아달랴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러므로 여전히 하나님을 떠난 북이스라엘의 아합의 가문과 동맹관계를 유지합니다. 아하시야 왕은 북이스라엘의 요람 왕과 연합해서 길르앗 라못에서 전쟁을 합니다. 이때 요람 왕은 중상을 입고 아하시야 왕은 병, 어, 아하시야 왕은 그 병문안을 갔다가 북이스라엘의 반역의, 반역이 일어나는 현장, 바로 예후로 인하여서 죽게 되는데요. 이것을 보면 칠 절 말씀 보면 이것이 사람의 약함이나 사람의 계략이 아니라 하나님께로 말미암은 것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달랴는 예후에 의해서 무너진 북이스라엘의 오므리 왕조를 남유다에서 부활시키려 했던 것 같습니다.
아달랴는 모든 왕의 승계 서열을 다 죽이고, 왕의 승계 서열이라면은 자기의 어, 자녀들 혹은 손자들, 뭐 이런 혈통적 어, 그 서열이겠죠. 이 모든 왕가의 어, 승계 서열을 다 죽이고 자신이 스스로 왕이 되어서 유일한 여왕의 자리에 오르게 됩니다. 성공, 여인 중에는 최상의 성공했다고 자부하겠죠. 그런데 이십삼 장을 보세요. 이십삼 장에 보면 여왕 아달랴가 육 년을 치리하는 동안에 하나님께서는 제사장 여호야다를 통해서 하나님의 성전에서 요아스, 어린 아이 요아스를 보호하고 계십니다. 끝난다고 끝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남겨진 그러한 사람이 있습니다. 아달랴가 왕가에 계승 가능한 모든 자를 다 죽일 때에 고모이며 제사장 여호야다인 여호야다의 아내인 여호사밧이 요아스를 빼낸 것입니다. 왕가가 다 무너져도 요아스는 남았습니다. 하나님의 언약 때문이죠. 어떤 언약입니까? 바로 다윗의 언약입니다. 왕의 위가 내게서 영원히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한 언약이었죠. 제사장 여호야다는 하나님의 성전에서 나라의 질서를 다시 세웁니다. 십육 절 말씀 보면 개혁의 포인트가 나오는데요. 자기와 모든 백성과 왕 사이에 언약을 세워서 여호와의 백성이 되리라고 선포합니다. 개혁의 당사자인 자신도 아니고 군중들, 즉 백성들도 아니고 감추어 놓은 왕의 혈통도 아니라 언약을 세우는 것이 바로 여호와의 백성이 되어야 된다는 여호와를 향한 개혁을 일으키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개혁이 우리 가운데도 필요하다면 반드시 지금 우리 시대에 일어나야 하겠습니다. 이제 우리는 오바댜서를 읽습니다. 오바댜서는 한 장으로 되어 있는 매우 짧은 책입니다. 그것도 이스라엘이 아니라 에돔의 멸망에 대해서 예언한 책이죠.
에돔은 지금의 페트라로 알고 있는 그 계곡을 지나야 닿을 수 있는 산악지역에 깊이 거주하는 민족입니다. 흔한 말로 난공불락의 요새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에서의 후손으로 야곱의 혈통 가운데 있지만은 그러나 이스라엘과는 그리 좋지 않은 관계입니다. 예를 들면 바벨론의 침략으로 어려움에 처한 유다를 쫓아 들어와 약탈하는 그러한 습성을 가지고 있어요. 자신들의 지리적 혜택이 저들의 자만심이었습니다. 그 자만심은 교만이 되었고 교만으로 말미암아 무너지지 않을 것이라 생각했지만 주전 오 세기에 아랍에 의해서 무너져 흔적도 남지 않고 흩어지게 됩니다. 예루살렘, 아, 예수님의 탄생 시에 유다의 왕으로 오신 이를 죽이고 자신의 민족의 회복을 계획했던 헤롯 왕, 바로 에돔 사람이었죠. 그러나 주후 칠십 년 이후에 에돔은 또다시 흔적조차 남지 않고 사라지게 됩니다. 우리는 사라질 사람들이 아닙니다. 영원히 하나님 나라에 존재할 사람들이죠. 우리가 무엇을 믿고 무엇을 의지해야 되는가? 그토록 평생을 쌓으며 준비했던 난공불락 요새도 우리를 보호하지 못합니다. 우리를 지키고 우리를 보호하며 우리의 산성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보는 순수한 믿음의 회복이 일오삼 성경 통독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뜨겁게 일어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